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2021년 귀화면접심사 예상문제풀이. 자, 이번에는 장르 12입니다. 한국의 생활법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좀 더 알아보기. 이런 범죄 행위 처벌받을 수 있어요. 자, 보이스피싱. 전화를 통하여 신용카드 번호 등의 개인정보를 알아낸 뒤 범죄에 이용하는 전화금융사기 수법을 말합니다. 자, 스미싱도 있고 메신저 피싱도 있습니다. 스미싱은 문자 메시지를 이용해서 사기를 치는 거죠. 그리고 메신저를 통해서 하는 메신저 피싱 등이 있습니다. 통장 또는 신용카드 대여. 자, 어떤 목적이든 본인 명의 통장이나 신용카드를 제3자에게 빌려주거나 양수한 경우 전자금융거래법 위반으로 최대 징역 3년 또는 2천만 원의 벌금에 처할 수 있습니다. 절대 빌려주면 안 되겠죠. 불법 다운로드. 저작료를 지불하지 않았거나 저작자에게 이용 허락을 받지 않은 상태에서 저작권이 있는 정보, 주로 영화나 음악이 많죠. 정보를 불법적으로 내려받는 행위는 불법입니다. 자, 디지털 성범죄, 사이버나 온라인을 통한 성범죄, 몰래카메라 등으로 몰래 찍어서 유포하는 행위를 말하죠. 카메라 등의 매체를 이용하여 상대방의 동의 없이 신체를 촬영하여 유포, 유포 협박, 저장, 전시하거나 사이버 공간, 미디어, SNS 등에서 자행하는 성적 괴롭힘을 말합니다. 자, 그리고 음주운전, 무면허 운전 안되죠. 그 외 범죄 행위, 쓰레기 등을 함부로 아무 곳이나 버리는 것, 또 길, 공원 등에서 함부로 침을 뱉거나 대소변을 보는 것, 침도 함부로 뱉으면 안됩니다. 공원에서. 개 등 짐승을 끌고 와서 대변을 보게 하고 이를 치우지 않는 것, 공원 등에서 꽃이나 나무를 함부로 꺾거나 바위, 나무 등에 낙서를 하는 것 모두 안됩니다. 범죄 행위입니다. 벌금 맞아요.
자, 공공장소에서 술에 취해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는 것, 악기, TV 소리를 지나치게 크게 내거나 큰 소리로 떠드는 것, 음악이나 TV 소리 내 혼자 들을 수 있는 정도의 크기로 들어야지 다른 사람까지 들려서 다른 사람에게 방해를 주면 안 됩니다. 다른 사람, 단체 또는 공무 수행 중인 자의 업무를 방해하는 것 안 되죠. 횡단보도가 아닌 곳에서 길을 건너는 것 안 됩니다. 무단횡단이라고 하죠. 가게에서 돈을 내지 않고 물건을 가져가는 것, 이건 절도죠. 모두 범죄 행위입니다. 생각해보기. 계약서, 차용증, 등기부 등본에 대해 말해봅시다. 계약서. 나와 상대방이 약속한 사실을 확인해주는 문서를 계약서라고 합니다. 임대차 계약서. 임대차 계약서는 부동산이나 물건을 사용하게 하고 이에 대한 임차료를 지급할 것을 내용으로 하는 계약서입니다. 이것이 임대차 계약서. 근로계약서. 근로자가 회사의 지시 또는 관리에 따라 일을 하고 이에 대한 대가로 회사가 임금을 지급하기로 한 계약서입니다. 매매계약서. 당사자가 계약 목적물을 매매할 것을 합의하고 매수인이 매도자에게 매매대금을 지급할 것을 약정하는 것을 매매계약서라고 합니다. 차용증. 남의 돈이나 물건을 빌리는 것을 증명하는 문서를 차용증이라고 합니다. 등기부 등본. 부동산에 관한 권리관계가 적혀있는 공적인 문서를 등기부 등본이라고 합니다. 확정일자에 대해 말해봅시다. 확정일자. 법원, 주민센터 등에서 주택임대차 계약을 한 날을 확인해 주기 위해 계약서에 도장을 찍어주는 날짜를 확정일자라고 합니다. 자동차 사고가 났는데 누가 더 잘못했는지 모를 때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자, 일단 사고 현장을 잘 보존해 둡니다. 사진을 이렇게 찍어 둬야 되겠죠. 자, 그리고 자신이 가입한 보험회사에 빨리 연락하여 협상하도록 합니다. 협상이 잘 안되면 경찰에 연락할 수도 있습니다.
법원 이외에 권리를 보호받을 수 있는 기관에 대해 말해봅시다. 자, 국가인권위원회가 있습니다. 국가 공권력과 사회적 차별 행위에 의한 인권 침해를 구제해 줍니다. 다음 국민권익위원회라고 있습니다. 국민고충처리, 부패방지, 행정심판 기능을 수행하는 곳입니다. 국민에게 신속하고 원활한 권익보호 및 권리를 구제해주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다음 한국소비자원, 소비자의 권익을 증진하고 소비생활의 향상을 도모합니다. 다음 대한법률구조공단, 법률 지식이 부족하면서도 경제적으로 어려워 법적 보호를 제대로 강구하지 못하는 국민에게 법률적 지원을 해주기 위해 설립된 기관입니다. 기타 주민자치단체가 있고 시민단체 등이 있습니다. 다음 혼인신고, 출생신고, 사망신고 등에 대해서 말해봅시다. 혼인신고, 결혼한 사실을 행정관청에 공식적으로 신고하는 일입니다. 법적으로 부부가 되기 위해서는 시청, 구청, 읍면사무소 등에 혼인신고를 해야 합니다. 출생신고, 태어난 아기가 한국 국민으로 인정받기 위하여 태어난 후 1개월 이내에 읍면동 인터넷 재외공관 등의 출생신고를 합니다. 동에는 행정복지센터, 주민자치센터가 있죠. 사망신고, 사람이 사망하면 사망신고를 해야 하며 상속이 이루어집니다. 상속은 재산뿐 아니라 빚도 함께 물려받습니다. 따라서 유산 중 재산보다 빚이 더 많을 때에는 상속을 받지 않거나 물려받은 재산의 한도 내에서 빚을 갚는 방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 쉬었다 문제풀이 해보겠습니다. 1번 대한민국 국민은 본인의 생활과 국가의 발전을 위하여 열심히 일을 할 의무가 있습니다. 이 의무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답, 근로의 의무. 2번 대한민국 국민은 열심히 일하여 번 돈으로 생활을 유지하고 또 돈을 번 만큼 일정한 금액을 세금으로 국가에 내야 합니다. 이 의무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답, 납세의 의무.
3번. 모든 국민은 최소 중학교까지 교육을 받을 의무가 있습니다. 이 의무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답. 교육의 의무. 4번. 학부모가 보호하는 자녀에게 18세까지 국가가 지정하는 교육을 받을 의무는 무엇입니까? 답. 교육의 의무. 5번. 모든 국민은 나라를 지켜야 하는 의무가 있습니다. 이 의무는 무엇입니까? 답. 국방의 의무. 6번. 국민이라면 누구나 지켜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국민의 4대 의무에 대해 설명해 보세요. 답. 최소 중학교까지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교육의 의무. 개인과 나라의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해야 하는 근로의 의무, 세금을 내야 하는 납세의 의무, 나라를 지켜야 하는 국방의 의무입니다. 7번. 병원에서 사용하는 보험 두 가지를 말해보세요. 답. 국민건강보험, 산재보험입니다. 8번. 한국의 교육기관은 어떻게 됩니까? 그리고 의무교육은 언제까지 합니까? 답. 초등학교 6년, 중학교 3년, 고등학교 3년, 대학교 4년이며 의무교육은 최소 중학교까지입니다. 9년이죠. 초등학교 6년, 중학교 3년 해서 의무교육기간은 9년입니다. 9번. 대한민국의 교육과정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의 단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은 일정 기간 동안 의무교육을 받아야 합니다. 반드시 학교에서 교육을 받아야 하는 의무교육기간은 몇 년입니까? 9년이죠. 10번. 대한민국 남자는 만 18세가 넘으면 나라를 지키는 국방의 의무를 다하기 위하여 어디에 가야 합니까? 답. 군대입니다. 11번. 자녀가 태어나면 며칠 이내에 출생신고를 해야 합니까? 답. 30일입니다. 12번. 아기가 태어나면 어디에 가서 출생신고합니까? 답. 행정복지센터. 13번. 자동차 소유자가 의무적으로 가입해야 되는 보험은 무엇입니까? 답. 책임보험.
14번. 친구들과 함께 공원에 놀러 갔다가 생긴 쓰레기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답. 주변의 쓰레기통에 넣거나 쓰레기통이 없으면 집에 가지고 와서 버려야 합니다. 15번. 쓰레기를 버릴 때 종류별로 분리하지 않고 쓰레기를 봉투에 한꺼번에 담아서 버려도 됩니까? 안 됩니다. 쓰레기는 종류별로 분리하여 버려야 됩니다. 16번. 집에서 일반 쓰레기를 버릴 때 무슨 봉투를 사용합니까? 답. 종량제 봉투입니다. 17번. 유죄가 인정된 범죄인에게 일정 기간 지역사회를 위한 무료 봉사활동을 하도록 하는 제도는 무엇입니까? 답. 사회봉사명령제도. 18번. 집주인에게 일정 금액의 보증금을 맡기고 일정 기간 동안 이 집을 빌려서 생활하는 거주 형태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답. 전세입니다. 19번. 마트에서 물건을 샀는데 제품에 이상이 있어서 물건을 돌려주고 돈을 다시 돌려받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답. 환불입니다. 물건으로 돌려받는 것은 교환이죠. 자, 20번. 물건을 샀지만 마음에 들지 않아 다른 물건으로 바꾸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물건으로 바꾸는 것은 교환입니다. 답. 교환. 21번. 월급과 같이 개인에게 소득이 생기면 국가에 내는 세금은 무엇입니까? 답. 소득세입니다. 22번. 소득세는 무슨 뜻입니까? 답. 개인이 번 소득에 대하여 부과하는 세금입니다. 23번. 공무원의 근무 시간은 어떻게 됩니까? 답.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입니다. 24번. 공무원이 맡은 일을 하는 정해진 시간은 어떻게 됩니까? 답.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입니다. 25번. 국민이 일을 해서 돈을 벌면 어디에 세금을 냅니까? 답. 세무서입니다. 26번. 일정한 자격을 인정해주는 증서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답. 자격증입니다.
27번. 교통카드를 이용하여 대중교통을 갈아탈 수 있게 한 제도는 무엇입니까? 답. 환승제도입니다. 28번. 사람이나 화물의 수송에 있어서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하여 철도, 자동차, 선박, 항공기 등의 운행을 조율하는 법률, 명령, 규칙의 총칭은 무엇입니까? 답. 교통법규입니다. 29번. 사람이나 차가 길을 오갈 때 지켜야 하는 법과 규칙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답. 교통법규입니다. 30번. 사회에서 지켜야 하는 기초생활 질서에 대해 말해 봅시다. 답. 대중교통을 기다릴 때 줄서기, 쓰레기 함부로 버리지 않기, 노약자석 양보하기, 버스나 기차를 탈 때는 먼저 다 내리고 나서 탑니다. 자, 그리고 신호등이 빨간불이면 아무리 바빠도 건너지 않고, 공연 중에는 떠들지 않고, 노약자에게 자리를 양보하고, 쓰레기는 종류별로 분리해서 버립니다. 자, 31번. 함께 사는 사회에서 내가 실천할 수 있는 기초 생활 질서는 무엇이 있을까 생각해 보세요. 답, 좀 전에 했지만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대중교통을 기다릴 때 줄서기, 쓰레기 함부로 버리지 않기, 쓰레기 함부로 버리면 안 됩니다. 노약자석 양보하기, 버스나 기차를 탈 때는 먼저 내리고 탑니다. 그리고 신호등이 빨간불이면 아무리 바빠도 건너지 않고, 공연 중에는 떠들지 않으며 노약자에게 자리를 양보하고, 쓰레기는 종류별로 분리해서 버립니다. 분리배출이라고 합니다. 쓰레기 분리해서 버리는 것을 분리배출, 또 쓰레기를 분리해서 가져갑니다. 수거해 갈 때는 분리해서 가져갑니다. 그것을 분리수거라고 합니다. 32번. 우리나라의 4대 사회보험은 무엇입니까? 답. 국민건강보험, 국민연금, 고용보험, 산재보험이 있습니다. 33번. 아픈 고객에게 의료비를 지원해주는 보험은 무엇입니까? 답. 국민건강보험.
34번. 회사에서 해고당한 고객에게 일정 기간 금전적 지원을 해주는 보험은 무엇입니까? 답. 고용보험입니다. 35번. 감원 등으로 직장을 잃은 실업자에게 돈을 주고 직업훈련 등을 위한 장려금을 기업에 지원하는 제도는 무엇입니까? 답. 고용보험. 36번. 만 65세부터 소득원을 잃은 고객에게 연금을 지급하는 보험은 무엇입니까? 답. 국민연금. 37번. 회사에서 일을 하다가 사고로 다치거나 사망한 고객에게 보상을 해주는 보험은 무엇입니까? 답. 산재보험. 38번. 병원에서 사용하는 보험 두 개를 말해보세요. 답. 국민건강보험, 산재보험입니다. 39번. 0세부터 6세까지 무슨 교육을 받습니까? 답. 유아교육. 40번. 물건이나 집, 땅 등을 남에게 빌려줄 때 상대방과 계약을 체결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답. 임대차 계약. 41번. 인적자원개발 및 학교교육 등 관련 업무를 담당하는 정부 부처의 명칭은 무엇입니까? 답. 교육부. 42번. 우리나라의 학교교육 등 관련된 일을 맡아보는 정부 부처의 명칭은 무엇입니까? 답. 교육부. 43번. 범죄를 예방 및 진압하고 치안을 유지하는 국가기관은 어디입니까? 답. 경찰서입니다. 44번. 사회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 국가 권력에 의하여 강제되는 사회 규범은 무엇입니까? 답. 법입니다. 45번. 판사가 분쟁을 해결하는 방식은 무엇입니까? 답. 법에 따라 재판을 통해서 분쟁을 해결합니다. 46번. 법원에서 법적으로 문제가 되는 사건에 대하여 법률에 따라 판단하는 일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답. 재판입니다. 47번. 분쟁이 잘 해결되지 않을 경우 법을 통해 권리를 보장받는 대표적인 방법은 무엇입니까? 답. 소송입니다.
48번. 범죄 사건을 수사하고 범죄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 범죄의 의심을 받는 사람, 피의자죠. 사람에게 법원의 심판을 구하는 일을 담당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답. 검사입니다. 49번. 개인 간의 다툼에 관련된 민사사건이나 범죄사건에 관련된 형사사건이 발생할 경우 개인이나 단체를 대신해 소송을 제기하거나 재판에서 그들을 변호해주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답. 변호사입니다. 50번. 이혼, 상속 따위의 가정에 관한 사건과 소년에 관한 사건을 처리할 목적으로 설치된 법원입니다. 현재 서울에만 설치되어 있고 지방법원과 동급의 하급법원은 무엇입니까? 답. 가정법원. 51번. 3심 재판을 담당하는 곳이며 마지막으로 판결을 내리는 우리나라 최고 법원은 무엇입니까? 답. 대법원. 52번. 대통령이 국회의 동의를 얻어 임명하며 임기는 6년으로 중임할 수 없습니다. 그 자격은 20년 이상의 법조 경력을 가진 45세 이상인 사람으로 그 사람은 누구입니까? 답. 대법원장입니다. 53번. 대법원에서 가장 높은 직위를 가진 사람은 누구입니까? 답. 대법원장. 54번. 금융회사가 파산 등의 사유로 고객의 예금을 지급하지 못하게 되는 경우 정부가 일정한 금액 범위 내에서 5천만 원까지죠. 예금액을 보장해 주기 위해 제정된 법은 무엇입니까? 답. 예금자보호법입니다. 55번. 법원에 의거하여 근로조건을 정하여 놓은 법률이며 근로자의 기본적 생활을 보장하고 향상시키며 균형 있는 국민경제의 발전을 목적으로 합니다. 이 법률은 무엇입니까? 답. 근로기준법입니다. 56번. 대한민국에 입국하거나 출국하는 모든 국민 및 외국인의 출입국 관리와 외국인의 체류관리 및 난민의 인정 절차 등에 관한 사항을 규정한 법은 무엇입니까? 답. 출입국관리법입니다.
57번. 장애인의 일자리와 관련해서 차별을 금지하고 장애인을 보호하며 장애인들의 권리를 구제하기 위하여 제정된 법은 무엇입니까? 답. 장애인 차별금지법입니다. 58번. 범죄의 유무와 형벌의 정도를 정하는 법은 무엇입니까? 답. 형법입니다. 59번. 개인 간의 다툼을 해결하기 위하여 정한 법은 무엇입니까? 답. 민법입니다. 60번. 개인의 권리와 이익 문제로 인한 다툼을 해결하고 조정하기 위해 법원에서 하는 재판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답. 민사재판입니다. 61번. 주택이나 아파트와 같은 공동주택에서 주로 발생하는 층간소음으로 인한 갈등이 일어난 경우 어떤 재판으로 해결합니까? 답. 민사재판입니다. 62번. 범죄에 대한 형법의 적용을 받는 사건에 관한 재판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답. 형사재판입니다. 형사재판은 징역 1년, 징역 2년 이렇게 형벌의 종류와 기간을 정하는 재판입니다. 63번. 법이 필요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답. 사회 질서를 지키기 위해 필요합니다. 64번. 돈을 주거나 빌릴 때 작성하는 문서는 무엇입니까? 답. 차용증입니다. 65번. 차용증에는 어떤 내용을 기록해야 합니까? 답. 돈을 빌려주는 사람과 빌리는 사람의 이름과 서명, 빌린 돈의 액수, 이자, 돈을 갚을 날짜 등을 기록해야 합니다. 66번. 집을 전세나 월세로 계약하는 경우 무엇을 받아둬야 합니까? 답. 확정일자. 67번. 결혼을 할 수 있는 나이는 몇 살입니까? 답. 만 18세입니다. 한국 나이로 19세죠. 68번. 부모의 동의 없이 결혼할 수 있는 나이는 몇 살입니까? 만 19세입니다.
자, 만 18세는 부모의 동의가 필요하고 만 19세가 되면 동의 없이 할 수가 있습니다. 69번. 이혼을 하기 위해 가는 법원은 어디입니까? 답, 가정법원입니다. 70번. 분쟁이 잘 해결되지 않을 경우에 법을 통해 권리를 보장받는 대표적인 방법은 무엇입니까? 답, 소송입니다. 71번. 일반적으로 소송 과정에서 변호사 등 법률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경우가 많지만 비용 지출이 부담스럽다면 어디에 가면 됩니까? 답, 대한법률구조공단입니다. 네, 여기까지 풀어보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